안녕하세요. 더메드학원 부원장 방정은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에게 더메드의 자랑, 재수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희 재수부는요, 기본 독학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하여 여러분들에게 생활관리, 학습관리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출결관리, 그리고 핸드폰 관리, 자습 공간 안에서의 여러분들의 최적의 환경을 위하여 온도, 소음, 여러 가지를 체크하고 있으며, 여러분들의 학습 집중도를 위하여 선생님들이 상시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저희들에게 진짜 강점은 바로 학습 관리인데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등원을 하게 되면 국영수 선생님들의 초도 상담이 심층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의 목표치가 어디인지, 그 목표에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상승이 필요한지, 과목별로 순공부 시간은 어떻게 배분해야 할지, 어떤 커리를 가지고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등의 학습적인 전반적인 진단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고 나면 여러분들의 가장 취약한 과목에 해당하는 담당 선생님이 배정이 되게 되고요. 담당 선생님과 함께 주간 계획표를 설정하여 앞으로 어떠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순공부 시간을 배분하여 진행은 잘 되고 있는지를 매주 점검하게 됩니다. 자, 또한 여러분들은 매달 두 번씩 모의고사를 치르게 될 건데요. 자, 그러면 모의고사 후 저희는 또 설문지를 작성하여 그것에 해당하는 국영수 과목별 심층 상담이 또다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결과를 기반하여 다음 달까지의 보완학습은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이루어져야 할지에 대해서 선생님들의 솔루션이 제공됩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매년 졸업생들이 가장 유용하게 이용했다라고 하는 시스템은 바로 상담 질답 시스템인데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가 모른다, 혹은 커리를 타다가 어, 이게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아니면 끝냈는데 그 다음은 뭘 해야 될지 등, 아니면 정말 여러분들의 그냥 멘탈 상담 등 그 무엇이든 언제든 해결해 줄 수 있도록 국영수 선생님들이 상담실에 상주하고 계셔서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인강 기반하여 또한 수업에서도 여러분들의 과목별 상승을 위하여 입시 전문 선생님들이 재수부만을 위한 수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국영수가 아니라 인강에서처럼 세분화돼서 독서, 문학, 언매, 화작, 수원수투, 확동, 미적 등의 여러 가지 세분화되고 집중되어진 수업들이 제공되고 있으며, 유월 후반부에는 더 특별한 특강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뭐 독서에 대한 뭐 경제 파트 혹은 철학 파트, 과학 파트들이 세분화돼서 열려 여러분들이 언제든 필요시 선택하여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은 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는 의무 등원이며 일요일은 자유등원, 아침에 일곱 시 오십 분까지 등원하셔서 여덟 시서부터 일 자습을 시작하시며 일 차 하원은 열 시, 이 차 하원은 열한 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게 되면 팔 층 강의동으로 이동하여 수업을 듣고 오 층 자습동으로 다시 내려와서 자습을 하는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저희 시스템이랑 프로그램 설명드렸고요. 그럼 같이 함께 시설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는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게 될 자습동 오 층입니다. 자, 학원 건물 오 층으로 오시면요, 이렇게 더메드라고 써 있을 거고요. 이제 요 안쪽에 여러분들의 학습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들어오시면 오른편 쪽에 여러분들의 생활관리를 책임져 주실 선생님들이 앉아 계실 안내 데스크입니다. 여러분들은 등원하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키오스크를 통해 출석 체크를 하게 되고, 그러면 부모님들에게 문자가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습실에 들어가기 전에 뭐 해야겠어요? 여러분들은 핸드폰을 꺼내서 끄고 여기 있는 핸드폰 수거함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자기 자습실에 보면 자기 이름들이 이렇게 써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 넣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맞은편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뭐 데워 드실 것들, 뭐 전자레인지라든지 또는 제빙기, 온수기, 냉온수기, 냉장고들이 여러분들의 편의시설이 여기 이렇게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이쪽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실까요? 자, 여기는 집중관리관, 여러분들의 책상이 주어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집중해서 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 안에 들어가 보기 전에 이 바깥에 있는 외부 공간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요쪽 오른쪽에는 여러분들이 안쪽에서 학습을 하다가 졸리다 그러면 이용할 수 있는 스탠딩 자습 공간이고요. 맞은편을 보시면요. 또한 여러분들이 집중이 잘 안 된다, 하나 한 자리에만 너무 앉아 있으니까 엉덩이가 쑤신다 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바로 개방형 학습실, 마치 스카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 이 안에도 제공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학습관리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학습관리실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요, 이렇게 네 개의 자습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요 앞쪽 두 개의 자습실은 여학생 자습실, 뒤쪽 두 개의 자습실은 남학생 자습실이 되겠습니다. 자, 자습실 하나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좀 살펴볼까요? 자, 들어와 보시면요, 이렇게 좀 큰 자습실에 아, 데스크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 있다시피 어, 책상 너비도 넓고요. 이 뒤에 공간과의 넓이도 넓어서 여러분들이 학습하시는데 너무 답답하거나 불편함을 느끼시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데스크와 데스크 사이에도 너비가 넓게 넓어져 있어서요, 답답함도 확실히 어, 적습니다. 자, 여기 살펴보시니까 어떠세요? 응, 공부 되게 잘 될 것 같지 않아요? 자, 그러니 여러분들은 오셔서 이 모든 시설 그리고 선생님들이 마련한 것들을 누리시면 됩니다. 자, 그 외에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학원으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부원장 방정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